자. 맘마 먹자. 아, 알았어. 아윤이 잘 자. 아, 뜨. 아이, 잘했어요. <laughs> 아윤이 일어났어. 우리 공주 잘 잤어. 쭉쭉쭉, 쭉쭉쭉. 아이, 잘 잤어. 잘 잤어. 잘 잤어요. 기저귀 보자. 아이고야. 확실히 많이 자, 똑똑. 아니, 비타민 먹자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, 잘했어. 쭉쭉쭉. 쭉쭉쭉. 맘마 먹을까, 이제? 아, 맘마 먹자. 맘마 먹자. 아, 알았어요. 우리 아윤이 맘마 줄게요. 엄마, 아윤이 맘마 빨리 주세요. 아윤이, 아, 하자, 아. 천천히 해요. 천천히. 아, 아. 트름하자, 트름. 트름합시다. 아이고, 트름. 아유. 아윤이 잘 자.
왜? <laughs> 아니, 왜? 귀요미, 배고파? <laughs> 귀요미 배고프지? 맘마 먹을까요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맘마 먹자. 아니, 쉬했어? 아, 쉬했네. 응, 쉬했어요.
예쁘게 찍었어요. 응. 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
아이고, 짜증났어.
배고프다, 배고프다. 어이구야.
아이, 괜찮아. 맘마 줄게, 맘마. 맘마 줄게요.
음, 음.
<laughs>
보자, 보자, 아이가. 힘 빼봐, 힘. 어, 시원해.
아이, 시원해.
어, 시원해. 어, 시원해.
아이, 다 먹었어요. <laughs> 아이, 배불러요. 아이, 아이, 배불러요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옳지. 아이고, 불편해, 아니.
하지마, 지금 하지 마. 만세. 아이고, 쭉쭉쭉. 난 쭉쭉쭉. 쭉쭉쭉.
뭐 현실적이야. 되게 너무 많이 좋긴 한데 저는 약간 그래도 저도 약간.
영감이 뭐였어?
맛있어. 아니, 배고파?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왜 이렇게 숨이 계속 헐떡헐떡하지? 아니, 언제 단발머리 할래? <laughs>
응?
근데 잠들 것 같다. 눕혀놓으면. 눕혀놔. 에이, 아윤아. 아윤이 뭐가 불편해? 어제 계속 이 소리를 많이 내더라고. 하는 소리 있잖아.
겨드랑이 쓰는 거지.
아이고, 우리 아윤이.
아빠 손 잡았어. 아빠 손 잡았어.
엄마 손도 잡자.
이렇게 막 잡았어.
엄마 손도 잡아주세요. 엄마 손도 잡아. 얘 아까 속눈썹이 위에 이렇게 붙어있다? 그죠?
응, 응.
이게 점점 이렇게 내려오더라. 손도 진짜 길어. 너무 막 바짝만 하지 마. 여기 아플라. 맞지, 우리 아이니. 어?
응?
그 가운데 손가락은 안 돼요. <laughs> 이렇게 보니까 큰 손 같다.
그래?
응.
이렇게 좋게 안 돼.
이렇게 좋게 하면 돼. 아빠 버치 특히 나왔다. 핫들, 핫들.
들어가 보자.
맞아, 여기 눈 앞에 되게 지그시 눌러주랬어. 잘하고 있네.
이거 몇 번 봤는데.
<laughs>
그 이유는 지금 와서
바삭해. 아이. 아이, 시원하지, 아이니. 다 말랐네.
이거 맞아.
아이.
하체만 넣어야 된다고.
아, 그래?
다 넣으면 너무 그거 것 같더라.
아이, 옷도 씻고.
아이고 이뻐. 치명적인 모습을 카메라에 다 보였네.
아이, 귀여워.
아이고.
아이, 부끄러워, 부끄러워요. 아이, 부끄러워. 아이, 부끄러워.
해가지고, 어이구 이뻐.
예쁘다.
어이구 이뻐. 아이고 착해. 오.
아유, 키 커요. 아이고 예쁘다.
오, 잘 봐.
아이 잘했어요. 아이 잘했어. 아이.
무슨 모자야.
<laughs> 아이 수고했어요.
아빠 안아줄게.
두둥씨, 두둥씨. <laughs> 너 안 잘 거야? 잠 와? 말똥말똥이야?
조금 밥 한 번 더 먹으면
아이고 귀여워. 귀여워.
조금
<laughs> 아빠가 놀렸어.
더 먹으면.
카메라 쳐다봐.